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저의 집을 소개하겠습니다. 짜라짠짠짠. 일단 거실이에요. 저희 집은 작은 방이 세 개가 있습니다. 총 쓰리 룸이에요. 이렇게 중문이 있어요. 바로 왼쪽에 이렇게 문 세 개가 있고 부엌 쪽에 문 한 개가 있습니다. 저는 중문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딱 분리되는 느낌도 좋고 무엇보다 고양이가 있어서 더 좋은 중문이에요. 중문도 이런 식의 모자이크 유리처럼 되어 있어서 저는 좀 마음에 들었어요. 이 집을 봤을 때 예쁘다라고 생각했던 부분 중에 하나였습니다. 저희 집은 남향이라 가지고 평소에는 채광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일단 제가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이 소파예요, 소파. 이거를 이렇게 당겨갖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침대가 된단 말이에요. 친구들이 놀러 오면은 여기서 이렇게 눕고 그러는 거예요. 게스트 침대가 될 수 있거든요. 제가 지금 한 삼 년째 쓰고 있는데 안 망가지고 잘 사용하고 있어요. 실루엣이 굉장히 독특한 블루 소파였고요. 제가 소파 베드를 엄청 리서치해가지고 구매한 거거든요. 소파 베드니까 너무 좁고 딱딱한 스타일은 피했어요. 가격대도 삼십만 원 선으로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더더욱 힘들게 구매한 소파였는데 만족도 아주 최상입니다. 그리고 이 테이블은 이사를 오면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뭔가 카페 같은 테이블을 두고 싶었는데 마침 딱 예쁜 테이블이 있더라고요. 사실 한국인 특징이 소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파 밑에서 밥 먹고 그러잖아요. 테이블이 좀 낮으니까 소파 테이블이. 근데 저는 그게 너무 싫었던 거예요. 왜냐면은 소파가 있는데 왜 바닥에서 생활을 해야 되는지 꼬리뼈도 아프고 해가지고 저는 소파 생활을 즐겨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소파 테이블 찾는 것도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너무 낮거나 아니면 그냥 진짜 일반적인 테이블이라서 소파에 앉아서 활용을 하면 너무 높아요. 길이를 재서 제가 제작을 한 테이블이에요. 제가 앉았을 때 딱 제일 편한 사이즈로 맞춘 제품이고요. 식사는 여기서 맨날 하는 편이고 작업 의자 다음으로 여기서 제일 시간을 많이 보내는 것 같아요. 약간 카페 같은 느낌의 테이블이죠? 위에는 아이보리 컬러고 사이드는 블랙 컬러로 포인트가 되는 친구예요. 진짜 활용도가 최고! 튼튼하게까지 해가지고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 화분존인데 여기는 나름 제 힐링 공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집이 푸릇푸릇해 보이고 그런 느낌? 햇살이 쫙 비치면 굉장히 예쁜 저의 힐링 공간입니다. 이 식물들은 온라인으로 주문했는데 오프라인 샵에 갈 시간이 없고 식물에 대해 잘 모를 때 구매하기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저도 식물을 배달시키면서 상처받아서 올까봐 걱정을 했는데 물 주는 시기, 관리법 다 잘 나와 있고 포장도 엄청 꼼꼼하고 견고하게 잘 오더라고요.
오히려 화분들도 감성 있게 판매가 돼서 따로 분갈이 할 필요가 없어서 좋았어요. 물론 오프라인보다는 가격대가 있는 편이겠지만 직접 가서 구매했을 때는 식물이 엄청 많고 제가 식물을 볼 줄 몰라서 그 감성적인 느낌의 식물을 못 찾았는데 온라인은 인테리어에 괜찮은 식물들로만 쏙쏙 골라 구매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서 아주 만족하고 있는 상태예요. 얘는 수박 페퍼고 얘는 죽어가고 있어요, 사실. 얘는 죽어가고 있고. 어머, 원래 사실 여기다가 티비를 두거든요? 이건 스마트 티비예요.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삼텐바이미. 저는 화면이 큰 걸 좋아해서 사십삼 인치로 구매를 했어요. 받아보기 전까지는 너무 크다고 해서 걱정이 많았는데 좁은 거실인 저희 집도 괜찮았어요. 티비 거치대는 그 유명한 나무궁 제품이고 스무스하고 부드럽고 튼튼해서 지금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안방, 거실 이렇게 두 공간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너무 편해요, 진짜. 그리고 이거 선풍기. 이 선풍기도 그냥 최근에 구매를 했는데 이 선풍기는 디자인이 환풍기 같기도 하고 심플하고 뭐 디자인틱해서 구매해본 제품이에요. 디자인은 너무너무 예쁜데 사실 기능성 선풍기보다는 확실히 시원한 느낌은 덜하더라고요. 소음 모드도 있긴 한데 사실 도움이 쏙 되는 느낌은 없어요. 하지만 디자인이 예뻐서 용서가 되는 제품입니다. 이 스탠드는 디자인이 예뻐서 구매해봤어요. 약간 오늘의 집 기성품 같은 느낌도 들기는 하는데 가격대가 나쁘지 않았고 디자인도 너무 흔한 그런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거든요. 게다가 전구 컬러도 세 가지나 되는 친구예요. 주황 색깔, 하얀 색깔, 노랑 색깔. 이거는 이제 각도가 이렇게 조절이 되거든요. 각도가 이렇게 조절이 돼서 아주 내 마음대로 이렇게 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도산이 전용 캣타워. 도산이가 맨날 여기서 창밖도 바라보면서 이웃분들을 감시하는 곳이에요, 여기가. 도산이 감시탑. 그리고 이제 부엌입니다. 배달 음식에 지쳐가지고 질려가지고 요리를 해먹으려고 하려는 공간이에요. 부엌이 은근히 넓어서 좋아요. 타일들도 좀 어두운 톤이잖아요. 그래서 요리할 때 튀는 것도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싱크대가 넓어서 좋은데요. 설거지를 쌓아둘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저의 도마예요. 도마. 스댕 도마인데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놓고 쓰는 거거든요. 나무 도마도 약간 위생상 좋지 않다고 해가지고 귀찮으니까 여기다 이렇게 박아놓고 쓰고 있는 도마예요. 그리고 저의 전자레인지와 샤브샤브 먹을 때 좋은 전기 그릴. 제 영상 최초로 비추천템 하나 갈게요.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거 제가 쿠팡에서 세일한다 그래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거품이 진짜 안 나요. 저 억지로 쓰고 있어요, 저거. 그리고 제가 살짝 파스타 해먹는 거에 취미를 두려고 하고 있어요. 파스타 면에도 등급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일 좋은 등급 제품을 사봤어요. 이것도 진짜 추천해요. 이거는 텀블러인데 요가 다닐 때마다 물을 사서 갔는데 텀블러 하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텀블러를 구매했습니다. 딱 사백 밀리리터 들어가서 적당히 미니미하게 이렇게 딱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텀블러예요. 졸기 텀블러. 저의 식기들은 대부분 다 온오프맨션 제품들이에요. 이 너무 감성적이고 예쁜 제품들. 제가 친한 동생이 하는 브랜드거든요. 신상이 나올 때마다 구매를 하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친구가 선물로 준 저의 소주잔입니다. 너무 귀엽죠? 화장실인데 화장실은 아주 간단해요. 저는 화장실을 볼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이 창문이었어요. 환기를 시킬 수 있는 게 너무 좋았거든요. 이 친구를 이제 이사 오자마자 갈아 끼운 친구예요. 이렇게 필터가 눈에 보이게끔 되어 있는데 필터를 갈 때가 됐네요. 어머 세상에. 이렇게 갈 때가 됐다는 걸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치약. 음, 제가 치약을 좀 여러 가지로 많이 해봤거든요. 결국에는 마지막은 센소다인으로 돌아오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의 클렌징 폼, 그리고 저의 세안밴드와 이거, 이게 뭐지? 자외선 해주는 거. 이거 보시면은 완전 제 찐템이거든요. 보이시죠? 제 찐템. 사용감만 봐도 아시겠죠? 이건 진짜 제 찐템이에요. 제 친구들이 집에 놀러 오잖아요. 그러면은 한 번씩 써보고 너무 좋다고 구매를 다 한 제품이거든요.
광고 영입당했어. 진짜.
그 정도로 이 친구들은 진짜 제 찐템이에요. 제가 사실 두피에 대한 고민이 있었는데 샴푸를 아무리 열심히 잘해도 두피가 간지럽더라고요. 그렇게? 간지러우니까 긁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각질이 일어나서 비듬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게 악순환이 반복이 됐는데 이 제품을 쓰고 간지러움이 좀 없어지는 거예요. 간지러움이 점차 점차 없어지니까 제가 또 머리를 안 긁게 되니까 비듬도 자연스럽게 없어지더라고요. 광명 찾았다. 그리고 이제 여름이잖아요. 여름에는 또 머리가 쉽게 떡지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 제품 쓰면은 아주 뽀송하게 유지가 돼요. 왠 줄 아세요? 친구는 지성용 샴푸거든요, 사실. 두피가 막 지성이고 기름지고 이런 편은 아닌데 여름철에 쉽게 떡지는 거에 고민이어가지고 이 샴푸를 써보게 된 거거든요. 원래 지성이었던 분들에게도 너무 좋은 샴푸고 저처럼 여름철에 떡지는 거 고민이었던 분들한테도 진짜 추천드려요. 이거 쓰면 다음 날에도 뽀송해요. 이게 떡져 보이지 않지 않아요? 저 오늘 머리 안 감았거든요, 사실. 더러워요? 안 더럽죠, 여러분들? 두피 피지랑 각질 개선에 대한 임상 실험까지 완료가 됐다고 하니까 확실히 효과는 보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사과식초 향이라 가지고 식초 향이 좀 강하지 않을까 두려웠거든요, 저도 처음에. 근데 사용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약간 식초 향이 살짝 스치듯이 나는데 그 뒤로 상큼한 사과 향이 싹 잡아줘요. 향만 좋은 샴푸보다 훨씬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심지어 얘는 비건 인증까지도 받은 제품이거든요. 사과식초 덕분에 두뇌, 정수리네 아주 그냥 싹 잡혀가지고 당당하게 고개 들고 다닐 수 있어요. 두피 케어에 집중돼가지고 딥 클렌징 되는 강한 제품이다 보니까는 머릿결은 괜찮나요? 뻣뻣해지지 않나요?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 제 머릿결을 봐주세요. 제 머릿결 굉장히 좋죠? 저는 이거 쓰고 머릿결이 더 좋아졌어요. 확실히 이게 두피부터 건강해지니까 머릿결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 같더라고요. 푸석하고 거칠었던 머릿결도 이렇게 부드러워집니다. 찐템이에요, 찐템. 그리고 이거 저 이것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수건. 다른 수건에 비해서 크기도 크고 엄청 부드럽고 두터워요. 저는 살짝 두꺼운 거 포근포근한 수건 좋아하거든요. 이런 체크무늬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저는 선물 세트로 동생한테 받았어요. 이제 화장실 소개는 다 끝났고 작업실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저의 작업실은 바로 바로 여기입니다. 짜잔! 어, 작업실은 그냥 간단해요. 좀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지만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삶입니다, 삶. 일단 작업실에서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이 의자예요. 이 의자가 굉장히 좋습니다. 편집을 거의 반나절 이상을 하느라 허리가 굉장히 아프더라고요. 가격대 괜찮고 좀 유명한 제품을 한번 구매해봤어요. 이 친구에 앉으면 확실히 허리가 좋더라고요. 안 아파요. 저의 체형에 맞게 이렇게 조절이 다 가능하거든요. 여기 허리 이게 딱딱한 받쳐주는 게 있거든요. 밑허리를 딱딱하게 받쳐주니까 자세가 좋아지더라고요. 저는 직접 매장에 가서 앉아보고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은 이 하얀색이 깔려있어요. 이건 사실 도산이를 위해서 제가 풀매트를 샀거든요. 도산이가 이걸 절대 안 앉아요. 제일 싫어해요, 이걸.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발 올려놓고 식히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생활 공간이 아주 담겨있는 책장인데 책들이 있고요. 제가 선물 받은 화분들인데 고양이가 먹으면 안 좋다 그래서 고양이 손이 안 닿는 곳에 높이 올려두었습니다. 여기 향 제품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향수들, 제가 좋아하는 헤어 오일도 있네요. 이렇게. 그리고 제 화장품들. 이게 제 화장통인데 이거 하나 있으면 어디서든 메이크업이 가능합니다. 이게 제 화장대예요. 베스탁스라고 제 엘피판인데 빈티지 제품, 빈티지 제품. 그리고 밑에는 엘피판들. 건전지도 넣으면 전기 없이 야외에서도 틀 수 있는 제품이라 가지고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사실 엘피판을 모으다 말아가지고 이 친구도 한참 빠졌을 때 구매한 거라 지금은 찬밥 신세가 돼버린 친구입니다. 원래 엘피판을 이렇게 눕혀서 보관하는 거 아니라는데 제가 보관할 데가 없네요. 이게 뭐지? 아, 제가 요가 다닐 때 요가 하기 전에 이런 거를 막 써요. 근데 좀 힐링되고 좋더라고요. 글씨체는 눈을 감아주세요. 여기서 작업을 하고 있으면 도산이가 제일 좋아하는 자리가 이 노트북 뒷자리예요. 좀 안정감이 있나 봐요. 뒤에 벽이 있고 노트북이 이렇게 있으니까 안정감이 있나 봐요. 여기서 잘 자더라고요. 그럼 저야 좋죠. 이렇게 도산이 손도 한 번씩 만지면서 작업하고 기분 좋은 작업 공간입니다. 그리고 도산이의 자리, 여기. 이 창문에도 가끔씩 앉아가지고 자곤 해요. 햇살이 엄청 비추거든요. 그래서 저는 집에 있을 때도 선크림을 아주 꼭꼭꼭 발라줘요. 왜냐면 작업하면서 노화가 돼요, 노화가 돼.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가 바로 앞에서 작업을 하는 이유는 창가를 바라볼 수 있어서 좋아요. 맑은 하늘을 보면 힐링되는 느낌? 그리고 여기에 도산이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친구는 좋은 게 저번에 쓰던 것보다 뚜껑도 있고 높이도 굉장히 높아졌어요. 도산이가 포크레인 고양이거든요. 그냥 팍팍팍 모래를 흩날리는 스타일인데 그렇게 해도 모래가 튀지가 않아요. 그래서 너무 좋고 여기 발판도 있어가지고 만족도가 아주 높은 발판이에요. 얘는 이케아 조명입니다. 그래서 저의 작업실이었습니다. 하루 중에서 제일 제일 오래 머무는 자리예요. 짜라짠짠짠.
안방이에요. 진짜 작죠, 방이? 아담하고 미니한 사이즈거든요. 어... 이 이불 커버는 여름 스타일 이불 커버를 찾다가 구매해본 제품이에요. 수박바 느낌도 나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불은 크고 포근하게 덮는 걸 좋아해서 퀸 사이즈를 구매했어요. 안감은 여름 소재라서 엄청 시원한데 겉은 바스락거리는 제가 딱 좋아하는 면 느낌? 면 재질이라서 너무 좋아요. 만족도 백 퍼센트입니다. 너무 추천드려요. 겨울에는 솜이불 넣어서 쓸 수도 있다고 해요. 엄청 포근포근하고 시원하고 좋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도산이 밥그릇이 안방에 있는데 그 이유인 즉슨 도산이가 잠을 잘 때는 제 방에서 자거든요. 그래서 밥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켠에 작은 창이 있는데 여기는 딱 디퓨저 올려놓기가 좋아서 향 제품들 위주로 올려놨어요. 다른 저의 향기존입니다. 저는 비누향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집에도 은은한 코튼향을 되게 좋아하는데 친구들이 저희 집에 놀러올 때마다 향이 좋다고 해요. 바로 이 친구 때문인데요. 코튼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추천드려요. 이 제품도 좋아요. 이것도 비누, 코튼 이런 향인데 자기 전에 이불에 뿌려줘도 좋고 외출 전, 외출 후에 옷에 뿌려주기도 좋아요. 잔향이 진짜 진짜 좋으니까 올영 가서 꼭꼭 시향해보세요. 이 작은 창은 아침에 해가 뜰 때 햇살이 싹 이쪽으로 들어와요. 빛이 공간을 채워주는 느낌이 너무 좋은 작은 창이에요. 아기자기하고 제가 좋아하는 공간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저의 돌들이에요. 돌들. 저의 원석이거든요. 이 친구들을 제가 얼마에 구매했는지 아세요? 이거 둘 다 합해서 칠만 원에 <laughs> 돌을 구매했습니다. 돌을 칠만 원에 구매했어요, 여러분들. 에메랄드 원석이고 얘는 자수정이에요. 이 친구들 이렇게 손에 쥐, 쥐고 있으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근데 돌 색깔이랑 침대 색깔이랑 좀 비슷하다. 내가 이런 컬러를 좋아하나 보네. 그리고 이건 제 조명인데 조명이 왜 이렇게 생겼냐 하실 수 있거든요. 원래는 여기 이렇게 동그라미가 있었어요. 그거를 깨뜨렸습니다. 불은 그래도 잘 나오는 편이라서 그냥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우리 도산이 숨숨집. 원래 있던 캣타워를 분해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도산이 꾹꾹이 존. 도산이가 이 담요에만 꾹꾹이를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안방은 이렇게 끝! 이제 마지막으로 제 방의 옷방 보여드릴게요. 옷방은 사실 별게 없어서 대충 휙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바로 옆 건물이 보이는 구조라서 옷방을 쓰고 있어요. 여기는 저의 창고죠, 거의. 지금 사실 이거 찍는다고 조금 치워둔 상태긴 한데 굉장히 지저분하죠? 그리고 여기가 저의 머리 말리고 헤어 제품 쓰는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저의 전신 거울이에요. 제가 나가기 전에 아주 그냥 난리가 나는 공간이에요. 그리고 여기 또 창고가 있는데 여기는 비공개를 할게요. 여기다 다 쑤셔놨거든요. 이렇게 오늘 저의 홈투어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여기 공간 아주 익숙하죠? 바로 여기서 맨날 제가 촬영을 했던 거였어요. 그래서 마무리도 이제 여기서 한번 지어보도록 할게요. 저의 홈투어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제 나름 감성대로 가성비 있게 꾸며본 <laughs> 홈투어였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